안녕하세요. 시월다육 선인장입니다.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 아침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. 날씨가 많이 차갑고 춥습니다. 아, 옷 따뜻하게 입고, 어, 출타하셔야 되겠어요. 굉장히 춥습니다. 아주, 어, 오늘은, 어, 또 이렇게 또 새로운 또 멋진 아이들 준비했으니까요. 지금서부터 한번 영상 시작해 볼게요. 자, 멋진 아이입니다. 아론소이 대품 사이즈입니다. 큰 아이죠? 이렇게 올해 꽃이 아주 많이 폈던 실생 아이입니다. 대품 사이즈. 이렇게 지금 제가 아, 자, 이렇게 자를 준비해서, 어, 사이즈도 확인해 드릴게요. 지금 요 분이 십이 센티미터 분에서 자라고 있는 요 아이, 꽃이 아주 예쁘게 폈던 아이입니다. 요 아이 이십만 원 가는 아이입니다. 실생 아이, 뿌리도 아주 좋고요. 굉장히 튼실한 아이입니다. 자, 이렇게 요즘에, 어, 사만 오천 원짜리들이 몇 개 나갔는데 오늘은 이렇게 큰 아이로 한번 또 소개를 해 볼게요. 어, 작은 아이보다 요 오늘은 큰 아이를 또 소개해 봅니다. 이렇게 큰 사이즈로 소개를 합니다. 아론소이 대품 사이즈 실생 이십만 원 가는 아이 소개해 드렸습니다. 다음은, 어, 요 아이 시-, 실생 아이, 예, 맥도가리입니다. 맥도가리 실생. 이렇게 자, 가까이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? 자, 이런 아이 십이만 원 가는 아이입니다. 십이만 원 가는 아이, 아주 짱짱하고요. 굉장히 아주 수형이 좋은 아이네요. 자, 자구가 밑에서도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요. 아주 똥실똥실하게 자라는 그런 아이입니다. 자, 훅 자라는 그런 아이가 아니고 아주 똥실똥실하게 야무지게 자라는 아이입니다. 자, 맥도가리 십이만 원 가는 아이. 지금 자구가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열, 십일 두인가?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두? 십두? 십, 정확히 지금 밑에까지 들어있어서 모르게 한 십 두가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십일 두인지 십 두인지 아마 그렇게 되는 아이입니다. 자, 요 아이 십이만 원 가는 실생 아이입니다.
맥도가리였고요. 자, 장미환. 아주 요 아이는 지금 탄력 받아가지고요, 잘 자라고 있습니다. 꽃대가 이렇게 여기저기 나오고 있죠. 꽃대가 지금 다 여기는 지금 많이 올라와 있고, 여기도 나오고 있고, 여기도 나오고 있고요. 이렇게 자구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칠 두짜리 요 아이도 십만 원 가는 아이입니다. 요 아이도 십이만 원 가는 장미환이었습니다. 얼굴들이 아주 큼직큼직한 게 굉장히 좋아요. 십오 센티미터 분에서 자라고 있는 아이입니다. 장미환, 이런 아이들이 요즘에 인기가 좋죠. 잘 나갑니다. 이 아이들 십만 원 갈 거고요. 복가사나입니다. 복가사나 이 아이도 굉장히 빨갛게 물들었던 아이인데, 아, 물이 한번 빠지고 나니까 이렇게 지금 빨리 물이 안 들고 있네요. 자, 아, 제가 조금 어, 물을 자주 준 것 같아요. 농장에서 물을 너무 많이 굶겨 가지고 와가지고 제가 물을 좀 듬뿍 줬더니 물이 좀 빠지고 난 이후에 물이 빨리 안 들고 있어요. 이 아이 오만 오천 원 가보겠습니다. 오만 오천 원 한번 가볼게요. 자, 복가사나였습니다. 그리고 어, 몬스트로체 요 아이, 어, 산자하는 아이 지난번에 있는 아이는 판매가 되었고요. 또 요 아이 요렇게 이쁜 아이, 자, 칠만 원 가는 아이입니다. 요 아이 은근히 인기가 있어서요. 물어보신 분들도 많으시고 하나씩 하나씩 잘 나갑니다. 철화로 이렇게 잘 엮여져 있어서요. 굉장히 매력 있는 아이. 자, 매장에 오신 분이 어, 어, 이렇게 오셔서 어, 화면에 보다 실제로 보니까 더 예쁘다고 하시면서 구매해 가셨어요. 자, 자, 요렇게 이 아이 칠만 원 가는 아이입니다. 자, 몬스터로체 칠만 원 가는 아이 였고요. 자, 오베사입니다. 요즘에 요런 아이 잘 나가요. 굉장히 오베사가 요즘에 인기 있습니다. 자, 요렇게 저희 오베사가 이쁜가 봐요. 자, 이렇게 모양이 어, 굉장히 이렇게 좀 몸매의 모양이 이쁩니다. 아주 이렇게 줄문양이 있어서요. 어, 이렇게 굉장히 이뻐요. 육만 원 가는 아이입니다. 육만 원 가는 아이. 자, 이 아이 자구도 많고요. 자구도 새끼도 또 이렇게 나오고 있고 밑에 오백사 실생 아이 육만 원. 육만 원 가겠습니다. 자, 이렇게 갈 거고요. 헤르난데지 이렇게 꽃이 하얗게 피는 아이인데요. 이 아이 목대 보이시죠? 목대. 목대가 아주 좋은 아이예요. 이 아이가. 목대 가시도 예쁘고요. 어, 헤르난데지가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. 근데 빨갛게 꽃이 피는 아이가 있고 또 이렇게 꽃이 피는 아이가 있습니다. 실생 아이 만 팔천 원 가는 아이입니다. 만 팔천 원 가는 아이. 어제 보여드렸던 아이는 어, 사만 원 가는 아이고요. 오늘 요 아이는 사이즈가 요 아이가 좀 더 커요. 큰데 만 팔천 원 갑니다. 자, 가시도 약간 다르고요. 꽃도 살짝 다릅니다. 자, 헤르난데지 요 아이 만 팔천 원. 목대가 얼굴만큼 커요. 실생아이 파면 더 좋아요. 파면 목대 파면은 목대가 더 좋습니다. 가시 예쁘죠? 이렇게 예쁜 아이 만 팔천 원 갈 겁니다. 다음은 고질라예요. 고질라 요 아이 십이만 원 가는 아이. 아주 짱짱하게 잘 지금 이렇게 건드려도 이렇게 들어도 뽑히지 않을 정도로 지금 잘 굳혀진 아이예요. 이렇게 예. 심은 지 오래돼서 잘 이제는 이렇게 사이즈 한번 볼까요? 십이만 원 가는 고질라 목단입니다. 자, 이렇게 벌써 화자가 하얗게 덮인 것이 짱짱하고 제법 나이가 있다는 뜻이죠. 십이만 원 가겠습니다. 자, 요런 아이. 소인의 모자입니다. 소인의 모자 외두짜리도 있어요. 이렇게 어, 실생 아이. 자, 사이즈는요 사 센티미터, 삼 센티미터, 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 만 오천 원 갑니다. 만 오천 원 갈 거고요. 아, 요 아이는 이제 브이투구 큰 아이입니다. 브이투구 사이즈가 요 아이는 작지 않아요. 굉장히 큽니다. 실생 아이. 제가 오래도록 가지고 있었던 요 아이. 요 아이는 칠만 원짜리예요. 나이백입니다. 요 아이는 굉장히 제가 오래도록 키운 아이예요. 자, 요 아이 칠만 원짜리.
자, 사이즈는 약, 어, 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이렇게 사이즈는, 어, 삼 점 사 센티미터 정도 되는, 어, 사, 어, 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요 아이, 요렇게 이렇게 되는 아이 칠만 원 갑니다. 칠만 원. V자가 이렇게 옆으로 밑에, 밑으로 내려와 있어요. 이렇게 요 아이 칠만 원 가겠습니다. 사이즈가 너무 좋아서요. 브이투고 칠만 원 실생아이. 슈퍼노바입니다. 슈퍼노바 요 아이도 곧 꽃이 필 거예요. 꽃이 아주 이쁘게 피는 아이죠. 요 아이도 올릴 때마다 다 나가고요. 요 아이도 이제 서너 개밖에 안 남아 있어요. 서너 개밖에 안 남아 있습니다. 굉장히 잘 굳혀, 굳혀져 있는 아이예요. 요 아이도 제가 가져온 지 오래돼서 잘 굳혀져 있어요. 그냥 풀뿌리가 아닙니다. 요 아이도 만 팔천 원 가는 아이예요. 이만 원씩 판매하다가 제가 지금 만 팔천 원에 내렸습니다. 슈퍼노바 만 팔천 원 갈 거고요. 그리고 요 아이들은 지금 요 아이는 삼만 원 가는 아이입니다. 씨알이 굉장히 커요. 작지 않아요. 삼만 원 갈 거고요. 요 아이는 이만 원짜리입니다. 이만 원, 삼만 원 가는 아이. 분은 똑같은데 씨알이 굵고 차이가 있습니다. 요 아이는 이만 원, 어, 삼만 원. 이렇게, 이렇게 갈까요? 오른쪽은 삼만 원, 왼쪽은 이만 원. 이렇게 갈 겁니다. 자, 멜로 프로미스금 오른쪽 거는 삼만 원, 왼쪽은 이만 원입니다. 그리고 칠교주인데요. 요즘에 이런 아이들이 잘 나간다고 그랬죠. 매일 매일 요 아이들은 몇 개씩 나가요. 제가 한 판 가져왔는데 몇 개 안 남았습니다. 지금 요 아이들 칠교주 이만 원씩 나가요. 사이즈가 좋아서 요즘에 요 아이들은 굉장히 잘 나갑니다. 자, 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이렇게 사이즈 좋습니다. 이만 원씩 나가요. 몇 개 안 남았어요. 잘 나갑니다. 요 아이들 이만 원씩 나갈 거고요. 또 요 아이는 국수입니다. 국수 요 아이도 사이즈가 좋고요. 오 센티미터, 지금 오 센티미터 되고 육만 원 할게요. 육만 원, 육만 오천 원인데 그냥 육만 원만 하겠습니다. 자, 아이 국수 육만 원 할 거고요. 아, 요 아이 신천지금입니다. 신천지금 제가 키우고 있는 아이 육만 원짜리 오만 오천 원에 하나 갈게요.
오만 오천 원짜리 신천지 금입니다. 키워보실 분, 키워보실 분 오만 오천 원. 금 잘 들어있고요. 자, 이렇게 선명한 아이여야 됩니다. 선명한 아이. 요런 아이들이 클수록 어, 금이 좋죠. 자, 요런 아이 오만 오천 원에 실생 아이입니다. 신천지 금. 그리고 자, 리입니다. 리 삼만 오천 원짜리 삼만 원에 갈 겁니다. 오늘 삼만 원에 리. 곧 얘도 어, 금방 꽃이 또 필 거예요. 핑크색으로 꽃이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펴줄 거예요. 다 하나씩. 너무 이쁠 것 같지 않아요? 굉장히 사랑스러울 것 같아요. 삼만 원 갑니다. 그리고 어, 부다템플은 지금 다 판매가 되고 세 아이 남았어요. 세 아이밖에 안 남았습니다. 요 아이들. 어, 다 너무 좋아, 하나같이 좋아서 판매가 다 되고 세 아이 남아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금이 아주 잘 들어있죠. 좋습니다. 아주. 이렇게 구만 원 가는 아이입니다. 하월시아 종류 몇 개만 소개할게요. 어, 볼루시, 볼루시 사이즈 볼게요. 약 아, 칠 센티미터 이상 됩니다. 칠 센티미터 이상 되는 이 아이 구만 원 갑니다. 금 상태 최상이고요. 자, 이 아이 구만 원 갈 거고요. 무장, 무장 삼만 원 가는 아이입니다. 이 아이도 통통하니 아주 예뻐요. 삼만 원 무장. 그리고 백사입니다. 백사. 아, 이 아이도 굉장히 예뻐요. 백사 삼만 오천 원 가는 아이. 백사. 이런 아이들은 다, 다 키우기가 좋아요. 물을 줘도 물르지도 않고, 어, 이렇게 하월시아 쪽들이 굉장히 키우기가 편해서 겨울에도 키우기 좋고 여름에도 죽지 않고 잘 크고, 어, 굉장히 인기가 좋습니다. 그래서 그리고 이거 지금 새 아이 소개시켜 드렸나요? 아, 요 아이 하나 더 시킬게요. 우미인, 우미인 아주 맑고 수정처럼 예뻐요. 이렇게 요 아이도 지금 이만 오천 원. 얘는 어, 가격도 싸면서도 이쁘네요. 자, 우미인 이만 오천 원 갑니다. 이만 오천 원. 어, 대역천, 요 아이 금이 비싸죠. 대역천. 아, 비싸면 어딘가 모르게 조금 달라요. 대역천. 요 아이는 좀 가격이 육만 오천 원.
비싸 보이죠? 자, 이렇게 여기까지만 오늘도 소개를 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감기 조심하시고요. 항상 목 따뜻하게 목도리 하시고 출타하시기 바랍니다. 아, 저는 목이 상태가 안 좋아서 목도리를 지금 아주 후끈하게 둘렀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또 내일 찾아뵐게요. 고맙습니다.